자, 이번 시간에는 그 보리에 관해서 설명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가운데 고랑이 이렇게 쫙 직선으로 파져 있죠. 여기도 있고 쫙 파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파종 방법이 다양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면 그냥 종자를 드론이라든지 아니면 동력 분무기로 이렇게 위에서 뿌릴 수도 있습니다. 그냥 산파죠. 산파를 해서 이 고랑 여기 있지 않습니까? 고랑을 만들면서 이제 복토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좌우로 흙을 이렇게 막 퍼올리는 거죠. 이렇게 흩 뿌립니다. 그러면 파종한 씨앗이 덮이게 되겠죠. 그렇게 파종하는 방법을 이제 산파입니다. 산파. 그리고 이제 고랑을 아주 깊게 팠기 때문에 이거는 휴립 상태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휴립한 이제 산파법을 사용을 하게 되겠고, 이렇게 하지 않고 수량을 좀 많게 하고 병충해를 좀 발생을 적게 하겠다 하면은 조파를 합니다. 그 파종기를 이용해서 쫙 고르게 이제 한 줄씩 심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만, 지금은 가장 요게 이제 편하게 쉽게 이제 농가에서 작업하실 수 있는 방법이죠. 대량으로 지금 하는 방법은 거의 이런 방법을 쓰고 있다 해서 오늘은 산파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보리는 건강에 참 좋은데 <laughs> 식이섬유도 많고 그 <laughs> 특이 방귀 <laughs> 발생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또 맛이 거칠거칠하기 때문에 잘 안 드십니다만 상당히 건강에는 좋다 하는 말씀까지 드리면서 오늘 보리에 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밀 있지 않습니까? 보리가 나왔으니까 밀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파종을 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수확할 때는 조금 이제 그 어려움이 있습니다. 병해충 발생이 좀 많아질 수 있는 게, 산파를 해 놓으면 이렇게 공기 유통이 아니고 공기 소통이 잘 안 되죠. 통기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조파를 하는 것이 수량성이나 병해충 방지에는 유리하다 하는 말씀까지 드립니다.